네, 오늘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지수, 심리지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달이 98로 차트 보시면 쭉 떨어졌다가 반등을 했습니다. 4월달 85.7에서 12.3포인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87.1이 컨센이었는데 이를 상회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소비자들의 회복력이 여전하다, 살아있다라는 평가를 내리면서 증시의 상승으로 이어졌고요. 어느 정도 소비 심리가 위축되는 방향 가운데 여기서 일정 부분 회복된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 5월 컨퍼런스 소비자 신뢰지수는 5개월 연속해서 하락세를 보이던 와중에 나타난 반등이다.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도 반등을 할 만한 그런 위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벤트적으로 구분을 해보면 5월 19일자에 조사가 됐는데 이 당시 응답자의 절반 정도가 5월 12일 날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유예 조치가 일시적으로 결정이 됐잖아요. 이런 부분이 반영된 후의 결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미중 간의 무역 전쟁이 해소가 되는 그런 국면에서 소비자 신뢰가 반등을 했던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부분 여전히 심리지수이기 때문에 이런 뉴스 플로우에 흔들릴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볼만하고요. 다만 이렇게 미중 간의 이런 무역 관세 영향이 실제 펀더멘탈로 어떤 영향을 줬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 아래 차트 보시게 되면 최근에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컨테이너 교통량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 해방의 날이라고 해서 급격하게 미중 간의 컨테이너 교통량이 급감을 했던 거 확인이 되는데요. 이후에 소폭 늘어나다가 이중 간의 무역 협상이 일시적으로 체결이 되면서 다시금 떨어지는 특이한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트 보시면 이미 최저치 수준까지 하락을 했고, 오히려 미중 간의 협상이 잘 마무리가 됐다면 이런 부분에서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던지 더 올라가진 못하더라도 이미 올라온 수준에서 유지가 되어야 하는 게 일반적인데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모습이 실제 시장에서는 미국이 중국의 30% 수준의 관세를 부과한 수준이 시장이 소화하기 힘든 높은 수준인지 단지 물동량 흐름으로는 충분히 그렇게 엿볼 수가 있는 데이터고요. 아니면 또 미국 기업 입장에서는 관세가 더 낮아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갖고 어느 정도 출하량을 줄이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사실 이렇게 급등했던 부분은 트럼프 관세 부과 전에 재고를 축적하려는 움직임으로도 충분히 해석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차트를 정리를 해보면 미중 간의 관세 인하에 대한 협의도 있었고 일시적인 유예 기간으로 합의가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미국과 중국 간의 컨테이너 물동량 자체는 여전히 최저치로 떨어졌다라는 거, 이게 실질 펀더멘털이 어떻게 작용될지는 우리 심리지수로 나타났던 것과는 좀 괴리가 보일 수 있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사실 이 차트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가 관세로 인해서 경기에 미칠 그 부담이나 위축 둔화 정도가 사실은 터무니없는 관세율 부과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고 여전히 경기에 미치는 흐름 자체가 부정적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그런 물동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다만 이렇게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이렇게 반등한 흐름이 과연 시장에서의 그런 평가처럼 소비자들의 회복력이 여전히 긍정적인 부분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는지, 뭐 물론 반등했다고 하더라도 위치가 여기고요. 다만 소비신뢰지수는 컨퍼런스 보드뿐만 아니라 미시간 대학에서도 조사를 합니다. 왼쪽 차트 보시면 컨퍼런스 소비자 신뢰지수와 미시간 대학교의 소비자 심리지수를 비교를 한 건데요. 보시게 되면 5월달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3% 하락을 했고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지수는 14% 상승을 했죠. 상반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불어서 이 두 차트 간의 격차가, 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 지금 현재 사상 최고치에 근접을 했습니다. 여기입니다. 따라서 과거까지는 컨퍼런스 보드나 미시건 대학이나 소비 심리 지수의 결과가 유사하게 흘러왔는데 최근에는 이 격차가 벌어졌고 지금은 거의 사상 최고치까지 이 간극이 벌어졌다, 격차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이유 자체가 컨퍼런스 보드 같은 경우에는 노동시장의 여건을 강조해서 한마디로 고용 측면에서 조사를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를 놓고 보면 컨퍼런스 보드가 소비자 신뢰지수가 5월에 미시간 대학 데이터와는 달리 상승했기 때문에 고용이 개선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흐름으로도 해석될 여지가 있죠. 다만 이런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실제 컨퍼런스 보드의 노동 격차의 흐름과 비교를 해보면 단번에 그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컨퍼런스 보드가 미시간 대학교 소비심리보다 상승한 배경이 컨퍼런스는 노동을 강조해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질문 내용이 이렇죠. 따라서 노동을 강조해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결국엔 노동시장이 개선돼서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상승했냐, 그렇게만 볼 수 없다라는 뜻이죠. 왜냐하면 컨퍼런스 보드의 노동 격차 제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이 표를 정리해서 사실 컨퍼런스 보드 데이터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이 노동 격차입니다. 이 부분만 봐도 크게 무방한데 어찌됐든 컨퍼런스 보드에서 조사하는 이 노동 격차의 흐름이 결국 간극 자체가 벌어졌다. 아까 말씀드린 노동시장이 개선돼서 두 차트 간의 격차가 생긴 그런 이유라면 컨퍼런스 보드의 노동 격차가 좋은 모습으로 이어져서 흐름을 같이 해야 되는데 지금은 반대 방향으로 간극이 벌어졌다라는 뜻이죠. 한마디로 지금의 컨퍼런스 보드는 소비자 신뢰지수 결과는 고용이 개선돼서 상승한 결과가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는 거 확인이 되고요. 그렇다면 컨퍼런스 보드 이번 달 반등하게 된 내용의 노동시장 평가는 어떤지 살펴보게 되면 이번 5월달 컨퍼런스 보드 노동시장 평가가 더 약화됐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소비자들 노동시장 평가는 긍정평가가 증가하긴 했으나 아주 소폭이고요. 그와는 달리 부정평가 증가가 더 두드러지게 인식이 되면서 전반적인 노동시장의 평가가 더 나빠졌다, 더 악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일자리가 풍부하다고 말한 소비자는 31.8이고요. 이게 직전달 데이터가 하향 수정이 된 거에서 증가를 한 부분이고, 하향 수정이 안 됐다 그러면 사실 비슷한 수준에서 유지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다라고 말한 부정평가의 경우에는 18.6으로 직전달 16.6, 여기도 사실 17.5로 상향 수정이 됐거든요. 이게 부정평가가 상향 수정이 됐다라는 의미니까 더 악화된 그런 고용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도 두드러지게 증가를 했다. 한마디로 부정평가가 더 크게 증가를 해서 전체 노동시장 평가가 더 나빠졌고 악화됐다. 이렇게 컨퍼런스 보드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컨퍼런스 보드 노동격차가 이 일자리가 풍부하다고 응답한 비율에서 구하기 어렵다고 응답한 비율을 빼면 되죠. 이게 13.2%포인트가 나왔는데 줄은 겁니다. 이게 줄게 되면 노동시장이 악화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직전달이 15.1%포인트였는데 13.7%포인트로 하향 수정이 됐어요. 사실 지난달 데이터도 나쁘다고 평가를 했는데 지난달 데이터가 더 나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의 13.2%포인트가 사실 작년 9월달 12.7을 기록한 게 21년 3월 이후 최저치 수치거든요. 여기랑 사실상 거의 근접한 수준까지 떨어졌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24년 9월 이후 21년 3월 이후 최저치까지 떨어졌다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하고 지금은 피크 아웃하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 컨퍼런스 보드의 노동시장 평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따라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어느 정도 반등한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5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이다가 기술적인 반등의 모습으로 나올 만한 변동성이다. 저는 그렇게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회복될 만한 이벤트가 미중 간의 수입관세 유예 조치가 있었다라는 점도 충분히 이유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부분이 실제 펀더멘탈상 컨테이너 물동량에는 큰 변화를 주지 못하고 오히려 최저치까지 떨어졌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와는 달리 미시간대 소비심리는 계속 하락을 했는데 이 간극 자체가 벌어졌고 이게 최고치에 근접을 했다. 컨퍼런스 보드는 고용시장을 더 많이 반영하기 때문에 고용시장이 개선돼서 컨퍼런스 보드가 상승했냐 이렇게 볼 수는 없다라는 거. 컨퍼런스 보드의 노동시장 평가를 통해서 이 간극 자체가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 강조를 드렸죠. 그렇다면 컨퍼런스 보드 말고 미시간대에서 평가하고 있는 고용시장의 흐름은 어떤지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게 5월 16일자고요. 미시간 대학에서 소비자 기대 자료를 중심으로 고용시장의 흐름을 정리한 차트입니다. 보시면 실업률 증가에 대한 전망과 개인 실직 리스크에 대한 인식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검정색 점선이 왼쪽 축이고 향후 5년간 일자리를 잃을 확률에 대한 전망이죠. 소비자들의 실직 가능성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냐 이렇게 봐야 되고요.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향후 1년 안에 실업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는 소비자의 비율입니다. 최근 흐름 보시게 되면 소비자들의 개인 실직 가능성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급격히 상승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빨간 선, 1년 뒤에 실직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65% 수준까지 치솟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위치는 08년도 금융위기 고점 당시에 육박을 할 정도다. 한마디로 금융위기가 시작했던 당시가 아니고 금융위기로 실업이 많이 치솟았을 때 그 당시의 고점이거든요. 지금과 상당히 유사한 수준까지 올라갔다라는 거. 따라서 이 얘기는 앞으로 소비자들이 경기 상황을 매우 부정적으로 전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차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거 흐름상 경기 침체 구간에서는 이 두 지표가 모두 상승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지금 이게 검은색, 점선, 빨간색 모두 급격하게 상승했다라는 거 확인이 되고요. 현재 기준으로 소비자들은 향후 1년의 실업률이 크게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실질적인 실직 위험이 높아졌다라고 느끼고 있는 거예요. 향후 고용시장에 대한 강한 불안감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볼만한 데이터입니다. 따라서 이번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든 미시간대의 소비자 심리지수든 고용시장에 대한 평가 자체는 상당한 불안감이 그대로 모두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모습 속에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이 과거 연착륙 사례가 지금과 대표적으로 달랐던 이유 자체가 이 컨퍼런스 보드의 노동 격차 흐름에서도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대표적으로는 장단기 금리 역전이 있습니다. 10년과 3개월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연착륙으로 꼽는 구간에 장단기가 역전되지 않았다라는 거 제가 강조드렸죠. 여기에 또 하나 추가하고 싶은 내용이 컨퍼런스 보드의 노동 격차 흐름인데, 아래 차트 보시게 되면 과거 연착륙 사례라고 꼽는 게 97년 이때 사례고요. 그 다음에 2015년 이때 사례죠. 이때 사례 보시면 특징이 있습니다. 빨간색이 내려오고 파란색이 올라가죠. 마찬가지입니다. 2015년에도 빨간색이 내려오고 파란색이 올라갑니다. 다만 그런데 경기 침체 직전에는 파란색이 하락하고 빨간색이 상승하는 추세 중에 리세션에 진입을 해요. 과거 연착륙 사례 구간은 모두 반대 방향이라는 거 좀 구분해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어떠냐? 파란색, 한마디로 일자리가 풍부하다고 응답한 비율이 하락 추세죠. 여기에 빨간색, 일자리 구하기 어렵다라고 응답한 비율은 상승 추세입니다. 과거에 나타났던 리세션 진입 전에 나타났던 패턴과 동일하다. 따라서 과거 연착륙 사례로 꼽는 97년, 2015년 사례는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컨퍼런스부의 노동격차의 흐름이 역방향 구조였다는 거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과거 금리 인하 시기에 늘 경기 침체, 금융 리스크가 생겼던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일본의 흐름이 있습니다. 일본은행이 결국에는 금리를 인상하면서 모든 문제가 시발됐던 경우가 많은데요. 최근 흐름도 일본은행이 양적 긴축을 나서면서 최근 몇 달간 일본 장기금리가 상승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흐름 보시면 일본의 장기채 금리가 급등을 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몇 달 사이 100bp나 급등을 해서 30년물 국채금리 같은 경우는 3.2까지 올랐고요. 40년 일본 국채금리는 3.5도 넘어가고 이런 식이다 보니까 5천억 달러가 넘는 40년 국채의 가치가 단번에 20% 이상 하락한 그런 평가손해 결과를 가져왔다. 이러다 보니까 일본의 보험사들조차도 최근 나오는 데이터 살펴보면 평가손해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많이 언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아래 차트 보시면 BOJ 테이퍼링이 되면서 최근에 장기금리 흐름을 주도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BOJ의 채권 매입이 축소가 되는 이런 상황에 심각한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좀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고, 현재 기준으로 BOJ는 분기당 28억 달러 정도의 매입 규모를 줄이고 있고요. 이게 4월까지죠. 월간 매입 규모가 대략 2조 9천억 엔에 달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국채금리가 급등을 하니까 일단은 시장을 달래는 후퇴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일본 초장기 국채금리에 대한 이런 흐름을 보고 발행량을 전반적으로 줄일 수 있다라는 논의가 나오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30년, 20년 만기 국채가 어느 정도 안정세를 찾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게 이제 일본 재경부가 시장 안정에 발행량을 줄일 수 있다라는 보도가 함께 나온 것이죠. 더불어서 BOJ 또한 양적 완화 축소를 연기할 가능성도 있다 등등 하면서 어느 정도 지금의 장기금리 흐름을 진정시키려는 그런 모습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 구조적인 흐름을 놓고 봐야 되는데, 일본은행은 궁극적으로 지금 높은 물가 상승에 대한 부분으로 금리 인상, 한마디로 통화 정상화에 대한 흐름으로 접근을 하고 있다는 점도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와 맞물려서 채권 매입 축소죠. 한마디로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도 점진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궁극적으로는 금리 인상에 대한 흐름이 기조적으로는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런 모습 속에 일본 투자자들, 특히 보험사들 중심으로는 단기간 내 장기금리가 상승하면서 평가손이 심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국내 채권 수익률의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글로벌 자산을 매도할 가능성도 솔솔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얘기를 쉽게 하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되겠죠. 지금 이런 흐름이 당장 나타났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만 구조적인 흐름 자체의 모습은 아직은 변화된 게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어제 나왔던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한번 흐름 살펴봤고요. 더불어서 미중 간의 컨테이너 물동량 흐름, 관세 인하 합의 이후에도 오히려 최저치까지 떨어졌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컨퍼런스 보드든 미시간 대학이든 모두 동일히 고용시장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악화됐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리고 과거 연착륙 사례에 있었던 노동시장 구조가 지금과는 달랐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